어렸을 때 아빠 직장 때문에 중국에서 살았거든. 우리 집 앞마당에 농구대가 있었어. 그러던 어느 날 다들 잠자는데 나 혼자 잠도 안 오고 그래서 불도 안 켜고 주방이 엄청 큰 창문 통해서 밖에 쳐다보니까 농구대가 보였거든. 근데 그 농구대 가장 꼭대기에 빨간색 원피스가 걸려 있는 거야. 그래서 누가 원피스를 저기다 걸어놨지? 어떻게 저 위에다 걸었는 거지 하고 생각하다가 다시 방으로 돌아가서 잠들었는데 다음날 깨어나 보니까 난리가 난 거야. 마당인 사람들 경찰차와 경찰들로 가득했어. 알고 보니 어떤 여자가 팔다리가 잘린 채 몸통만 그 위에 걸려 있었던 거야. 빨간색 원피스는 몸통이 피로 물들어서 그렇게 보였던 거지. 20년이나 지난 지금도 모든 게 너무 생생하게 기억나. 그때 그 공기, 냄새도 기억나. 그 일이 있고 얼마 안 지나 농구대는 철거되고 마당 밖엔 엄청 밝은 가로등을 설치가 되었어.